안녕하세요. 혹시 파이썬이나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는 좀 아는데 이제 막 웹 개발, 특히 frontend의 세계로 들어오셨나요? 그렇다면 아마 React라는 단어 진짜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늘은 바로 그 React가 대체 뭔지, 왜 다들 그렇게 쓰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어떻게 첫 발을 내디딜 수 있는지 제가 아주 쉽고 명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질문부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옛날에는 그냥 HTML, CSS만 좀 알면 뚝딱 만들었는데 요즘 웹사이트 하나 만들려고 하면 뭐 이리 배울 게 많은지, 그쵸? 왜 이렇게 복잡해졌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React가 왜 필요한지를 알려주는 핵심이거든요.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React를 왜 배워야 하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 한번 파헤쳐 볼게요. 그냥 요즘 이게 대세라던데 이게 아니고요. 현대 웹 개발이라는 큰 흐름 속에서 React가 어떤 문제를 시원하게 해결해 주는지 그걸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맞아요. 우리가 매일 쓰는 페이스북, 넷플릭스, 유튜브 같은 걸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이게 그냥 정보만 보여주는 페이지인가요? 아니죠. 실시간으로 막 댓글이 달리고 내가 뭘 봤는지에 따라 추천 영상이 계속 바뀌고 데이터가 끊임없이 변하는 하나의 거대한 프로그램, 다시 말해 애플리케이션인 거죠. 이런 복잡한 상황을 옛날 방식으로 관리하려면 와, 진짜 머리 아픈 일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해결사가 바로 React입니다. 뭐 기술적으로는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라고 부르는데요. 좀 더 쉽게 비유하자면 복잡한 UI를 만들기 위한 아주 친절하고 강력한 조립 설명서 같은 거예요. 이 설명서만 잘 따르면 아무리 복잡해 보이는 화면이라도 아주 체계적으로 효율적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React는 대체 무엇을 가지고 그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걸까요? 이제 React의 가장 핵심적인 개념을 아주 직관적인 레고 블록 비유로 설명해 드릴게요. 그 비밀의 열쇠는 바로 component에 있습니다.
어때요? 정말 간단하죠? 그러니까 이 화면 전체를 통째로 만들려고 덤비는 게 아니에요. 먼저 기능별로 잘게 쪼개는 겁니다. 예를 들어 유튜브 페이지라면 검색창 따로, 동영상 플레이어 따로, 추천 동영상 목록 따로, 댓글창 따로 이렇게 나눈 하나하나를 component라는 독립적인 부품으로 만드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이걸 레고 조립하듯이 착착 끼워 맞추기만 하면 하나의 완성된 페이지가 짠 하고 나타나는 방식이에요. 진짜 똑똑한 방식 아닌가요?
특히 파이썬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이거 딱 감이 오실 텐데요. 파이썬에서 반복되는 작업이 있으면 함수로 만들어서 필요할 때마다 불러다 쓰잖아요. React에서는 UI의 특정 부분을 component로 만들어두고 필요할 때마다 가져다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component는 UI계의 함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정말 빠를 겁니다.
자, 이제 React가 왜 필요하고 그게 무엇인지 알았으니까 어떻게 시작하는지 알아볼 차례죠?
많은 분들이 시작도 하기 전에 뭐 설치하고 설정하는 게 복잡할까봐 지레 겁먹고 포기하시는데요. 진짜 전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걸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맞아요. 예전에는 뭐 webpack이니 바벨이니 아우, 생각만 해도 머리 아픈 복잡한 설정들을 직접 다 해줘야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전혀 그럴 필요가 없어요. 똑똑한 개발자들이 모든 걸 다 준비해놔서 우리는 딱 한 줄의 마법 같은 명령어만 알면 됩니다.
바로 이 명령어입니다. 여러분 컴퓨터에 있는 터미널 창에 이 한 줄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고 엔터만 딱 누르면요. React 개발에 필요한 모든 게 자동으로 설치되고 기본적인 앱의 뼈대까지 다 만들어줘요. 진짜 너무 간단하지 않아요? 이게 바로 여러분의 첫 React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정말 정말 간단한 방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React 얘기하면 꼭 같이 나오는 친구가 있죠? 바로 Vue인데요. 둘 중에 뭘 해야 하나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어떤 도구가 나한테 더 맞을지 고르는데 좋은 힌트가 될 거예요.
표를 한번 볼까요? Vue는 우리가 원래 알던 HTML, CSS, 자바스크립트 문법이랑 아주 비슷해서 처음 배울 때 좀 더 편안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반면에 React는 JSX라는 자바스크립트 안에서 HTML처럼 생긴 코드를 쓰는 약간 독특한 문법을 써야 해서 처음엔 "어, 이게 뭐지?" 하고 살짝 당황할 수 있습니다. 대신 유연성은 React가 좀 더 높다고들 해요. React는 라이브러리고 Vue는 프레임워크라고 불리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라이브러리는 개발자가 필요할 때마다 골라 쓰는 도구 상자 같은 거고요. 프레임워크는 이미 어느 정도 뼈대가 짜여진 틀 안에서 작업하는 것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마지막으로 커뮤니티나 일자리 시장은 페이스북이 밀어주는 React가 현재로서는 조금 더 큰 편입니다. 근데 뭐가 무조건 더 좋다 이런 건 없어요. 정말 프로젝트 성격이나 내 취향에 따라 고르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오늘 얘기 한번 싹 정리해 볼까요? 첫째, React는 복잡한 요즘 웹을 아주 다루기 쉽게 해주는 도구다. 둘째, 핵심은 바로 재사용 가능한 레고 블럭, 즉 component다. 셋째, 파이썬 하셨다면 UI 만드는 함수라고 생각하면 아주 쉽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뭐였죠? 명령어 딱 한 줄이면 누구나 바로 시작할 수 있다. 이 네 가지만 꼭 기억해 주세요.
이제 여러분 손에는 React라는 정말 강력한 도구의 설계도가 쥐어졌습니다. 이 멋진 설계도를 가지고 무엇을 만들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그 첫 번째 애플리케이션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바로 그 상상이 여러분을 멋진 개발자로 만들어줄 가장 중요하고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